예, 제 이름은 배상욱이고요. 예, 그리고 음, 조각하고 미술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음. 일단 입체 작업에서 저 이미지가 좀 음, 세다 그럴까? 뭔가 형상이나 이미지가 느낌이 쉽게 이렇게 봐지는 작업들을 내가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예, 예, 그런 작업들을 주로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조각가 김창환이라고 합니다. 저는 그 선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그 형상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제가 그 관심이 있는 거는 그 인간의 욕망인데요. 인간의 욕망을 선재로 표현을 하고 있, 있고, 어, 뭐 상어나 낙타나 이런 것들이 다 우리들이 사는 모습을 이렇게 반영해서 동물에 반영해서 그걸 표현하고 있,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더 지금 했던 작업보다는 더 영역을 확장해 갖고 다른 방식으로 여러 가지로 표현하고 싶습니다.
어, 솜으로 작업하고 있는 노동식 작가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작업하는 거는 거의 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건 사물이나 아니면 상상, 기억 뭐 그런 내용이거든요. 그러니까 주변에서 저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뭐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내용인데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거 뭐 그런 내용이거든요. 그게 다 그 작업으로 옮기니까 사람들이 쉽게 받아들이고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꿈을 꾸게 해주는 놀이터 같은 느낌? 네. <laughs> 저한테는. 음.
아, 제가 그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요. 그 뭐 한마디로 한다면은 이, 이, 그, 그 인내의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많이 참고 그 다음에 또 저 사람하고 이 작업실에 있는 그, 그 팀원들하고 그 참는 게 아니고 제 스스로 인내하는 공간이니까 작업을 하려면은 집중도도 있어야 되고 집중력도 있어야 되고 해서 여러모로 이렇게 다양한 각도, 각도로 봤을 때 인내의 공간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
사실 저기 혼자 작업실 쓰는 친구들이나 선후배들이나 보게 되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, 일단 집중해서 작업을 진행하다 보면 알게 모르게 이렇게 매너리즘에 빠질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자기 하고 있는 게 제대로 가고 있는지 중간중간에 또 검증을 한다든지, 그죠? 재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그, 그런 부분에서는 같이 작업실 쓰게 되면 음, 뭐라 그럴까? 이게 서로 서로 좀 조언도 해줄 수도 있고, 예. 그리고 막힐 때는 또 같이 이야기도 하고 술도 한잔 먹으면서 그런 것도 참 좋은 것 같았어요. 예. 또 똑같은 뭐 너무, 너무너무 이제 서로 성향들 잘 아는 친구들이기 때문에, 예, 그런 부분 좋았던 것 같아요. 예.
일단은 그 서로, 서로 이렇게 작업실을 공유하다 보니까, 어, 자기가 못하는 부분들은 도움도 받을 수 있고요. 음, 뭐 이렇게 전시 정보 같은 것도 이렇게 서로 공유할 수 있고 그런 점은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저희가 지금 이 파티를 마지막으로 헤어지는 그런 입장이어서 저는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학원하고 있는 친구인데 분당에서 제 학원 제자들 데리고 이제 미래 우리 미술가들 <laughs>
학교에서 보던 거랑 다르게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까 더 새로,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자주 와보고 싶고.
되게 신기해요. 저희 막 이거 위에 물고기 작업하신 분을 책에서 뵀었는데 진짜 이뻐서 보고 싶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.
하는 거 아니야?
그래, 아이, 그럼 불고 해야지.
하고 불어?
셋이서 같이 보시죠.
같이 불어?
자,
하나, 둘, 셋.
운이 안 좋아. <laughs> 노안이 들어가지고.
네, 저는 어, 이번 옆집예술 두 번째 예술가 동천동 작업실 기획을 맡은 김나리입니다. 저희가 처음에 이 동천동 작업실 김창환 선생님의 신청서를 받았을 때 여기 동천동 작업실이 이제 재개발 구역이 들어가면서 없어지게 되고 작가분들 세 분이 이제 각자의 작업실을 찾아 떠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뭐 저희 옆집에 사는 예술가의 일상이기도 하지만 저희 사회의 한 단면이기도 하고 해서 이제 좀 예술가 사회의 그 중간 지점에 대해서 더 얘기할 수 있는 거리가 나오지 않을까 해서 기획해 보았습니다. 공동의 작업실은 워낙에 많아요. 이제 작가분들이 공동으로 작업하시고 여러 가지 뭐 사회적인 여건도 있고 해서 쓰는 경우도 있고, 실제로 그렇게 쓰는 경우에 더 많은 이벤트나 에피소드들이 많이 발생을 하니까 더 재밌는 이야기들이 오갈 수 있다는 생각을 했었고, 아니나 다를까 저렇게 또 일상에 대해서 서로 공유했던 일상들을 같이 보여주고 즐길 수 있는 이런 프로젝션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이 공간이 정말 저한테는 되게 많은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. 처음에 하루하루를 어, 내일보다, 어제보다 오늘 이렇게 발전하는 걸 좀 더 좋아진다는 생각으로 하면, 그래서 저도 한 시- 지금 십몇 년 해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너무 다른 분들도 네, 뭐 희망을 잃지 마시고, 희망이라는 게 뭐 지금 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더 조, 좋아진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면 계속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정이 들만 하니까 또 갑자기 이렇게 뭐 재개발되면서 작업실 다들 불뿌리 헤어지는 어떤 입장이 돼버렸고, 음, 좀 시원섭섭한 마음이 있어요. 그리고 그리고 옆, 옆에 있는 우리 노 작가도 그렇고 김 작가도 그렇고 짧은 시간이지만 물론 같은 동문이에요. 동문이고 참 친했었고 속속들이 어떤 성향도 알고 있고 서로서로 성향도 알고 있고 또 스타일도 알고 있고 또 그래서 너무 좋기도 하지만 또 너무 불편한 적도 있어요. 솔직하게. 왜냐면 너무너무 잘 알기 때문에. 예. 그래서 그런 부분 또 장단점이 있기도 한데 아무튼 뭐 이렇게 내일 모레 다들 이사를 가니까 저도 이사 가고 다음 주에 다들 이사 가거든요. 다 이사 가는데 간 공간에서 욕심들도 많고 참 좋은 느낌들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다 잘 됐으면 좋겠고.
저한테는 이 공간이 되게 진짜 절실한 공간이었고요. 어, 또 마-, 많은 시간을 여기서 거의 칠 년이라는 시간을 거의 작업실에서 보냈는데 진짜 아쉽고, 어, 앞으로 만나면은 또 우리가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장시간 오래 있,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음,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고요. 음, 앞으로 가서 다 이렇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잘해, 잘.
김창환 작가님, 노동식 작가님, 한승희 작가님, 달팽이 금상욱님, 어, 예술로 하나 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멋져요! <laughs>
배상욱, 김창환, 한승희, 태영 누나, 칠 년도 영원히 함께 예술로 가져갑시다. 달팽이는 느리지만 뒤로는 가지 않는다. 달팽이가 느리지만 뒤로는 안 가지. 앞으로 가. 그래.
<laughs> 다음 작업실은 이제 그, 예, 짓고 있는데요. 어, 앞으로 가면은 이, 이 공간이 저한테는 칠 년이라는 공간이었는데 되게 진짜 되게 열심히 했던 공간이어서 지금 그 이런 그 공간이 없어진다는 자체에 대한 그 아쉬움이 많이 있고요. 앞으로 제가 이제 작업실을 짓고 있는데 그 공간에 가면은, 어, 음, 여기서 했던 만큼 다시 열정을 태우고 싶습니다.
어, 뭐 아직 젊으니까 또 하고 싶은 거 되게 많고요. 음, 더 재밌는 작업을 해야겠죠. 지금도 재밌는 걸 찾으러 다니는데 계속 살고 하는데 그 마음속으로만 생각한 거를 이제 하는 게 쉽진 않거든요. 근데 최대한 뭐 해보려고 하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 화이팅! <laughs>